이화여대는 매년 세계 최상위 대학과의 글로벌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미래의 에이아이를 주제로 홍콩 중문대와의 교류 콘퍼런스가 열렸는데요. 자세한 교류 현장을 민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화여대와 홍콩중문대의 교류 컨퍼런스 개회식이 칠월 이십오일 이씨씨에서 열렸습니다. 홍콩 중문대 학생들이 일주일간 한국에 머무르며 학술적 연구와 더불어 한국의 문화를 체험하는 교류 행사가 시작된 겁니다. 각 학교 학생단 회장의 환영사를 통해 이번 교류에 대한 양측의 기대감이 드러났습니다. 올해 교류 컨퍼런스 주제는 미래 에이아이의 기회와 도전 요인으로 에이아이의 윤리적 문제부터 산업혁신까지 다양한 측면에 대한 강연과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십칠일에는 두 차례의 강연이 진행됐는데 호크마 교양대학 소속 문혜진 교수는 에이아이와 인류 관련 내용을, 삼성에 재직 중인 컴퓨터공학과 졸업생 함유경 씨는 에이아이 산업의 흐름에 대한 내용을 나눴습니다. 홍콩 중문대 학생들의 전공 및 관심 분야를 고려해 우리 학교 학생들이 직접 강사를 초빙한 강연이었습니다.
생각보다 홍콩 학생들의 전공이 에이아이와 관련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강연이 혹시나 지루하게 느껴질까봐 그러지 않도록 에이아이와 우리 삶 그리고 윤리적인 논의에 살짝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도록 했던 것 같습니다. 조련분 강의를 할 때는 조련분께서 에이아이 관련 내용을 쉽게 정리를 해주시고 잘 설명을 해주셔서 학생들 반응이 생각보다 훨씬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서울대학교 인공지능연구소, 에스케이티 에이아이 아카데미와의 협업을 통해 최신 에이아이 기술을 실제로 사용해보는 현장학습도 이루어졌습니다. 학술활동 외에도 이화여대 탐방, 한복 나들이 등 우리 학교 학생들이 직접 기획한 한국 문화체험 활동도 진행됐습니다.
Yeah, I also think like it's a great experience because like it's hard to get chance to guided by local people. So Ewha girls are really familiar with uh, the Korea culture. So we are very honored and very glad to be guided by them.
Last night, actually, we went to a restaurant which many uh, Ewha students used to go to, and it's a great experience.
서울 컨퍼런스 이후 팔월에는 홍콩에서의 두 번째 컨퍼런스가 진행됐습니다. 해당 컨퍼런스에서도 에이아이의 미래 관련 학술 활동과 여러 문화교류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두 대학의 교류 행사는 지에스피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이화와 하버드 간의 에이치캡과 같은 글로벌 학생 교류의 장을 전 세계로 확장하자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화여대와 홍콩중문대는 이천십구 년부터 파트너십을 맺고 매년 새로운 주제로 교류 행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화여대 국제교류팀은 이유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이화 구성원들이 지에스피와 같은 단기 특별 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기존의 교환 프로그램 외에도 보다 폭넓은 교류의 장에서 글로벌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회를 제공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특히 이화여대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이천이십삼 년 인공지능대학을 설립한 바 있습니다.
이번 홍콩 중문대와의 교류 활동을 통해 인공지능 분야에서의 국제적 인지도 제고와 연구 협력 및 성과 도출에 한 발 가까워졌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국제교류와 학술 협력을 통해 이화인들의 글로벌 리더십이 알려지길 기대합니다. EUBS 민현지입니다.